한 번 더 우리가 이렇게 인사할까요? 앞뒤 좌우로 아까 안 하신 성도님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읍시다. 이렇게 인사해 봅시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읍시다. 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읍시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고백처럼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요, 성령의 충만하심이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요, 수요일마다 에베소서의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성도가 삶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었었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삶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여러 가지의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권면하고 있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새 사람으로 살아가자 살펴봤었고요. 거짓된 것을 버리자, 빛의 자녀들처럼 살라라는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오늘의 본문 앞절을 통해서요, 지혜로운 자에 대해 살펴봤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지혜가 필요하지 않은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사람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의 풍성함을 통해 우리가 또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됨을 살펴봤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요, 세상의 사람의 지혜보다 더 높았습니다. 나를 만드시고 또한 세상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의 차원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의 차원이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요, 그분의 지혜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인생을 올바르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것이었는데요. 바로 근원적인 지혜였습니다. 근원적인 지혜는 무엇입니까? 오른쪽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우리에게 주신 지혜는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심을 깨닫는 것이 먼저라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명제를 들으시면서 나는 내가 예수님을 먼저 고백했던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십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고 있듯이요, 그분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도요, 그분이 우리에게 스스로를 보이시고 깨닫게 하시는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근원적인 지혜를 이미 받았던 것이죠. 또한 이 근원적인 지혜 말고도요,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실질적인 지혜도 살펴봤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풀어내게 하여 주시는 실질적인 지혜도 말씀을 통해 기도와 동역자와 사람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심도 살펴보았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지혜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혜의 행동이다 라고 말씀했었는데요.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번 주 주제가요? 감사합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시간을 아끼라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했었습니다. 시간을 아끼는 것은 우리가 물과 돈을 아끼듯이요, 내가 꼭 품고 어떠한 것에 묵혀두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또 우리가 자기계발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시간을 잘 분배해서 나의 중요성, 어떤 것들을 나눠서 이끄는 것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말씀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아끼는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무엇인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시간을 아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 나의 삶에서 더욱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이 시간을 아끼는 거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더욱 귀를 기울이면서요, 때로는 나의 가치 없는 시간들, 욕심을 따라, 나의 소욕을 따라 보내는 시간들을 더욱더 줄이고 하나님의 임재의 영역을 더욱더 넓혀가는 것이 시간을 오히려 아끼는 거라라고 말씀드렸었죠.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더 사모할 때요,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그분의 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아끼며 그래서요, 더욱더 헌신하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자 라며 함께 합심하여 기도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사실 저번 주에요, 오늘의 읽은 본문까지 지혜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간 조절을 실패해서, 시간을 잘 아끼지 못해서, 분량 조절을 실패해서 오늘 그 뒤에 말씀을 말씀드립니다. 지혜로운 자를 위해서요, 성경이 권면하고 있는 두 번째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지혜로운 삶을 위해서 에베소서는 두 번째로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권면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함께 외쳐볼까요? 시작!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 번 더 권면해 봅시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아멘. 제가 굉장히 귀찮게 하죠? <laughs> 네. 네, 그리스도인으로 지혜로운 삶은요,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누리는 삶입니다. 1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굉장히 수동적인 표현으로요, 명령하면서 우리에게 권면해요. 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라고 단답식으로 강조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혹시 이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말을 들으면요, 어떤 것이 생각나십니까? 무엇이, 어떠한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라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보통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요, 이러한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예배에서 느끼는 우리 마음의 어떠한 뜨거운 것들, 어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눈물로써 외치며 드렸던 기도와 결단들, 수련회에서 주님 앞에 흘렸던 뜨거운 눈물들, 주님을 만나고 갑자기 바뀌게 된 어떤 나의 감정들, 세상에 대한 인식들, 그것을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이라 생각할 때 있습니다. 사실 말씀드렸던 것 또한 성령의 충만한 임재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만나면요, 이 위에 있는 이미지처럼 우리의 마음이 또한 우리의 감정이 180도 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웃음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다가요, 또 이전과 같은 감정으로 변할 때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요, 이렇게 우리의 감정의 변화, 때로는 신비적이고 감정적인 체험만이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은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인생과 시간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성령의 충만함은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인생의 시간과 사건들, 동행하는 모든 순간순간이 성령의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일, 특별하게 우리가 10월에 있는 어떤 다니엘 기도회에서만 누리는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서도요, 성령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여 결단하는 모든 순간순간이 성령의 충만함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우리 장로교회 칼뱅은요, 자신의 글을 통해 성령의 충만함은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칼뱅이 말하는 성령 충만, 성령의 통치 아래에서 신중하고 절제된 삶, 성화, 능동적인 추구. 다시 이 칼뱅의 정의를 본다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분을 영접했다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십니까? 내주하시지 않으십니까? 네, 내주하여 주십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그 성령님의 임재와 통치를 동의하고요, 그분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모든 것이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에서 때로는 나의 삶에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게 됩니다. 성화, 우리의 그리스도인 다운 그분의 성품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또한 내 안에서 스스로 절제하게도 되고요, 삶을 신중하게 살아갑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또한 능동적으로 그분의 임재를 추구하고 바라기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종합적인 것을 칼뱅은 성령의 충만이라 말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느끼고 있는 기분과 감정은요, 성령의 충만과도 때로는 연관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감정과 느낌은요, 굉장히 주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많은 것들을 보면 악한 영의 공격으로도 감정은 바뀌게 되는 것이죠. 내가 오늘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통치를 따른다면요, 나의 모든 삶이 성령의 충만인 것입니다. 남녀노소를 불구하고요. 신앙의 연수를 떠나서 내가 목사이든지 집사이든지 직분을 떠나서요, 오늘 내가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고 살았다면, 오늘 내가 그분의 기준에 따라서 삶을 선택했다라면요, 내가 느끼지 누리지 못한다고 하여도 성령의 충만이 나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또한 삶에서 그분으로 인해 내면의 변화도 인정되고요, 성령님의 일하심을 바란다면 성령님께서 더욱 더 친밀하게 우리와 관계하여 주시는 것이죠. 단 내가 인지하지 못한다 할지라도요. 하나의 이미지를 띄워주시겠습니까? 이게 무엇으로 보이시나요? 네, 컵에 물이죠. 우리가 어떤 컵에 물을 바라볼 때요, 뭐 가득 찼다 아니면 물이 비었다라고 보는 것처럼요, 때로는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이 컵의 물처럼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가득 차 있다. 또 어떤 때는 좀 비어져 있다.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 의심이 될 때도 있고요. 성령님이 언제 어느 자리에서는 특별하게 더욱더 내 안에 특별하게 임재하신다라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성령의 충만을 오해합니다. 어떠한 예배를 통해서 감동이 올 때는 성령님이 컵에 있는 물처럼 가득 찼을 거라 느껴질 때도 있고요. 때로는 예배에 감동이 없을 때 성령님이 내 안에 비어져 있다라는 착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성령님은 그런 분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했다라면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아멘. 내 안에 임재하시는 영이라는 거죠. 그분과 그러므로 함께하는 모든 삶이요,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어떤 때는 내 안에 계시는 것 같고, 어떤 때는 내 안에서 졸고 계시는 것 같고, 그러지 않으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성령의 충만을 그림으로 표현한다면 이런 그림입니다. 어떠한 그림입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 바로 성령의 충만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척도는 내가 오늘 성령님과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분과 친밀하게 살아가는가가 기준과 척도인 것이죠. 내가 인생의 길에서 성령님의 통치를 어떻게 인도함 받았는지 굉장히 실제적이고 우리의 삶과 가까운 기준인 것이죠.
하나님과의 오늘 나와 관계가 성령 충만의 척도인 것입니다. 내가 옛날에 예수님을 믿어서 어떠한 신유라든지 어떠한 방언이라든지 놀라운 은사를 경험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10월 9일 오늘날에 내가 어떻게 살아갔는지가 성령 충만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셨습니까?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셨습니까? 아니면 성령님을 잠시 미뤄두고 특별하게 오늘은 휴일이니까 내 마음대로 그렇게 인생을 선택하고 살아가셨습니까? 우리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요, 성령님의 통치 가운데, 그분의 임재 가운데 동의하며 때로는 순종하고 그 성령님을 통해 변화하는 인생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지만요, 이것 외에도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강권적으로 임재하실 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의 오순절 사건 때요, 그들에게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들에게요, 성령의 충만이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으로 다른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하기도 했었죠. 그들의 동의 없이도요, 성령님의 강력한 주권 가운데 성령의 놀라운 기적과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자, 두 번째로 누가복음 1장 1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아멘. 누가복음에 보면요, 세례 요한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태에서부터 강권적으로 뭘 받았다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자아를 가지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 말고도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구약의 사사라든지요, 또한 여호수아 전쟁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의 영이 강력히 임한 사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령님은요, 때로는 우리 가운데 강권적으로 주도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사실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함을요, 우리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선택과 방법은요, 성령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람의 선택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를 누리는 방법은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에 순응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을 인정하고 통치를 맡겨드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그 성령님을 인정할 수 있을까요? 성령의 충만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리 요한복음 6장 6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함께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과 영생에 관해 말씀하여 주십니다. 근데 제자들이요, 이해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유대적 사건, 유대적 관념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어려워하고 그들이 마음의 걸림돌이 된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내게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라 생명이라. 이 영이라는 것은 성령과 동일한 언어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령이 되고요, 그것이 우리 가운데 생명이 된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 자신의 가르침, 성경의 말씀이 성령과 동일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은요, 말씀에 근거하여 일하신다는 것이죠. 이 성령님의 일하심과 말씀의 근거와 잘 융합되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성령과 말씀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이면서도요, 스스로를 증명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거구나 라고 깨닫게 하여 주시는 거고요. 또한 반대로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서요, 성령님이 사역 가운데 일하시는 그 제한의 범위가 말씀에 근거하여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은 서로를 증명하며 이뤄가게 됩니다. 말씀을 지키고 따르며 묵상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성령의 충만함을 따르는 우리의 삶인 것이죠. 지금까지 좀 어렵지 않으셨습니까? 이 성령의 충만을 제가 짧게 요약하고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조금 고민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어렵지 않으실까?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의 본문은요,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서 술 취함과 대조하고 있죠. 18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이라 말씀드렸습니까? 성령님의 통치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감정을 초월하여서, 나의 기분을 초월하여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그 동행함을 느끼고 그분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본다면 그분의 말씀을 내가 쟁취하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충만함을 이것 대신에 받으라 오늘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술 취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 술 취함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혹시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거나 그러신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18절의 본문을 보기 전에요, 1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뜻을 생각해보라. 저번 주에 살펴봤었죠? 그러면서 이 술 취함과 연결합니다. 그러니까요, 술 취함은요, 주의 뜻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술 취함, 그러니까 알코올을 먹는 것이 주의 뜻이 아니다, 죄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요, 이것은 곧 방탕한 것이라 이야기하는 것이죠. 술에 취하면요, 사람들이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성을 잃어버리고요, 감각이 무감각해집니다. 영적인 방탕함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으로 술 취한 것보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야 함을 권하는 것입니다. 술은요, 그렇게 사람의 감각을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픈지도 모르게 하고요, 추운지도 모르게 하고요, 눈도 어둡게 합니다. 아시죠? <laughs> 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 소리도 잘 들리지 않게 합니다. 결론적으로요, 사람의 몸을 약하게 합니다. 감각이 둔하게 되니까요. 성경에 나오는 이 술 취함과 동일화된 증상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문둥병입니다. 한센병이죠. 한센병이 왜 무섭습니까? 몸이 썩어가는 것도 무섭습니다. 하지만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더 무섭게 됩니다. 한센병, 그러니까 문둥병이 들면 찾아오는 병들이 있습니다. 무후각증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후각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섭죠? 그리고 눈에 그 병이 들어왔을 때는요, 눈이 보이지 않게 된다라고 합니다. 정확한 표현으로는 소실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감각이 또한 손끝부터 점점 무뎌지고요, 발끝부터 점점 무뎌진다고 합니다. 감각이 없다라는 것은요, 자신의 몸에 위험 신호를 알릴 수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꼭 술이 아니더라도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방탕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큰 잘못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나를 무감각하게 하는 것이 방탕한 것이죠.
나의 욕심, 어떤 명예를 추구하는 것들, 세상에서의 나의 타협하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이 술 취함과 같은 우리를 감각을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꼭 술만이 아니라 내가 영적으로 나의 삶에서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반대로 성령 충만과 반대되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스스로 고민해보고 깨달아 봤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성령님은요, 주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죄와 지혜를 민감하게 분별합니다. 영적 분별을 하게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6장 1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중에 없어도 너희들을 이끄는 분이 계신다. 그러니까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이끈다는 것은요, 삶을 분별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분별하게 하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헛되고 영적인 무감각한 것들을 배제시키고 그분의 진리로 이끌어 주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에베소 교인들에게 세상의 지혜를 따라가기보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이유 무엇이다? 분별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악한 영의 공격과 나의 나된 것과 욕심과 하나님의 길이 아닌 것과 분별할 수 있는 이유는요, 성령의 충만함, 성령님의 음을 통해 분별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나의 삶에 영적인 무감각함이 있다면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하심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께서 성령의 충만을 통해 자신의 무감각함을 조금씩 더욱더 제하여가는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이후에 바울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표징들을 이야기하는데요. 19절부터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많은 것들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어떠한 조건이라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 그렇다.
어떠한 감정과 어떠한 놀라운 이적보다도요, 우리 안의 삶에서 이러한 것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네, 저만 궁금하나요? 네, 같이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9절을 보면 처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는 삶이 일어난다 이야기합니다. 서로 화답한다는 것은요, 원어로 보니까 대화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안에서 이러한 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본문이 말하는 시는 시편입니다. 찬미는 찬송시, 또한 신령한 노래는요, 당시에 신약교회에서 일어났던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제한이 없이, 가사에 제한 없이 하나님께서 올려드렸던 찬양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구분되지는 않지만 말씀에 근거하여 성도 안의 대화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오늘날로 보자면요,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말씀의 증거들, 간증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 안에요, 썩어질 것이 아니라, 감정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들이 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안에서 화합하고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다음 말씀을 읽어볼까요? 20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 노래하고 찬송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신 것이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우리가 노래하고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좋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감사할 수 있도록 입술을 열어주셨기 때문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마지막 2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고요, 제일 하기 어려운 것이죠. 서로 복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나보다 계급이 높든 낮든, 역할이 귀중하든 중하지 않든지요, 사람을 만나면 복종하게 됩니다. 그 사람을 존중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렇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요, 삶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성령 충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 어떠한 놀라운 기적과 어떠한 상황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 앞에서 동행하고 살아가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때로는 나의 삶을 좀 내려놓고 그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를 겸손히 살아가는 성도의 모든 삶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 충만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성도 안에 화합이 일어납니다. 주님 앞에서요, 찬양이 절로 나오고요, 그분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 어떻습니까? 서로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 안에 오해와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의 삶에서 왜 성령의 능력이 일어나지 않지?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지? 고민과 의심에 쌓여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깨달아야 하죠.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요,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안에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죠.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다른 사람에게도 내가 부끄러움 없이 머리를 숙이는, 그렇게 성령 충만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먼저 우리가 찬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가 마지막으로 찬양했던 곡인데요. 이 찬양을 통해 주님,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겠습니다. 그분 앞에 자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고 고백하시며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